그리고 오늘 잘 안 되시는 분들은 마스터 하려고 하지 마시고 잘 이해를 했다가 도장에 가서 이제 또 친구들하고 해보고 관장님한테 다시 한번 알려달라고 하면 관장님이 얼마나 친절해? 공권유술 관장님처럼 친절하신 분이 대한민국에 어디서? 그러니까 그분들이 친절하게 알려줄 거예요. 네. 혹시 자, 해보겠습니다. 똑같이 왼발에 걸어도 되고 오른발에 걸어도 돼. 그러니까 여러분 오른손잡이들이 많으니까 다리 바꿔봐. 이렇게 한번 일단 서볼게. 특히 초등학생들. 자, 이 상태에서 잘 바꿔봐. 잘하시는 분들은 그냥 하시면 돼요. 잘 바꿔. 자, 초등학생들도 잘 보세요. 자세를 낮게. 여기 가서 이렇게 앉으시면 안 돼. 이렇게 비탈지게 내려가는 거야. 내려가는데 보세요. 두 손으로 발목을 잡고 어깨를 밀어. 끝난 거야. 돌아서서 우리가 가로누르기 하면 되죠? 네. 복잡하니까 그건 빼고 넘어뜨리는 것만 할 거야. 다시. 자, 이거는 몸무게가 좀 작아도 아주 큰 사람을 넘기는 거야. 어깨를 미는 게 포인트야. 다시 보세요. 이 상태에서 팍 하고 박으면 무릎이 다쳐. 그냥 갖다 태클을 받으면 안 돼. 잡으시고 어깨를 대시고 어깨를 밀면서 바로 잡아당기면 그냥 맥없이 넘어집니다. 앞으로 나와봐. 박수! 사모님하고 한번 하자. 사모님하고. 차렷! 경례! 바로 준비! 잘 드는 거야. 발목을 잡고 밀면 돼. 시작! 발목 잡고 밀어! 오, 박수! 차렷! 경례! 바로 사모님 악수 한번 해. 아, 수고하셨습니다. 예. 자, 각자 연습하게.